항상 이렇게 모아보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쁜 애들이 많아서 가슴이 콩당콩당콩당 뜁니다. 오늘도 3만원 균일가 세트 4개 세트에 10만원, 2개 이상 택배 발송 가능합니다. 샤이키데이 너무 환상이다. 오늘은 완전히 이쁜 애들로, 아니에요. 다 이뻐요. <laughs> 다 이쁜 애들로 모아 모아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요타가 눈에 확 띈다니까. 와우, 1716 너무 예쁩니다. 자, 서피스티케이트도 있고. 자, 이따 판매 영상 빠르게 찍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따 보실게요. 띠용. 딱 이것저것 준비하고 뭐 하고 나면 딱 이렇게 이 시간이 되네요. 어쩔 수 없네요. 타임상. 자, 오늘도 분양 영상 이제는 이제 특가 판매는 끝났고, 특가 판매 여러분이 많이 참여해 주셨고, 제가 성심성의껏 잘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 2024년 11월 4일. 자, 분양 영상 가볼게요. 1번. 제가 브론초프 백작인 줄 알았던 이 녀석이 UA 질라토 고로였어요. 우와, 사이즈 엄청 좋죠. 여러가지 색깔로 오묘하게 보이고 꽃다발이 완전히 환상입니다. 자, 10호분에 들어있고 UA 질라토 고로였습니다. 2번. 우, 신나는 청춘이에요. 질라토 고로는 향기는 없는데 꽃이 엄청 예쁘네요. 자, 2번은 제가 좋아하는 신나는 청춘 영 익사이팅이었습니다. 이게 OD 영 익사이팅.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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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채화스럽죠. 노랗고 참 이쁘네요. 그렇게 이렇게 이쁜 것이 사이즈도 큰데다가 <laughs> 향기도 있어요. 뽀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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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이. 자, 2번 신나는 청춘이었고요. 사이즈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제가 멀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디 신나는 청춘이었습니다. 꽃도 하늘하늘. 이게 하나 떨어져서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고, 3번도 신나는 청춘이에요. 얘는 똑같이 처음에 피는 꽃들은 약간 이렇게 보이는데, 제가 그래서 미르바의 여인인 줄 알았잖아요. 이게 첫 꽃은 이렇게 펴도 나중에는 저렇게 뽀글이뽀글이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꽃대 많이 올라오고, 저 녀석도 꽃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신나는 청춘은 완전히 영 익사이팅 합니다. <laughs> 완전히 오디 영 익사이팅 신나는 청춘 사이즈 엄청 좋죠. 자, 이렇게 봐야 되겠죠. 완전 환상입니다.
아, 이렇게 잎이 너무 늘어져 있어갖고 저런 끝에 살짝살짝 나간 애들은 제가 정리해서 보낼게요. 자, 4번. 오늘은 뽀글이 잔치에 뽀글이 뽀글이 이렇게 뽀글이 뽀글이 이쁜데 여러분이 찬란하게 빛나는데 여러분이 환상, 제 사람 눈은 다 비슷해요. 다 여러분이 예쁘다 하면 저도 예쁘고 제가 예쁘다 하면 여러분도 예뻐요. 아, 이거 없으면 다른 거 못 사고 싶을 정도로. 자, 댐 벨로어, 벨벳이라고도 하죠. 벨로어, 벨로어, 댐 벨로어. 댐 거가 이렇게 색깔이 고상해가지고 자주빛에 밤색에 찐자주에 이렇게 프릴이 짱짱하게 있습니다. 4번 댐 벨로어, 5번, 6번 댐 벨로어입니다. 다들 사이즈 좋고요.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고 처음에는 밋밋하게 이렇게 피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 이 프릴이 바닥바닥, 아이고, 어이씨, 내 일부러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꽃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장자리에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와요. 이렇게 꽃 핀 거는 너무 연연해 하지 마세요. 이 속에서 나오는 꽃이 대길입니다. 5번. 우와, 사이즈 엄청 엄청 짱짱하게 반딱반딱 깁니다. 자, 5번, 6번, 4, 5, 6, 댐 벨루어. 자, 7번 갈게요. 꽃은 언제 떨어져도 떨어지니까 7번, 7번 천천히 나오세요. 처녀, 처녀, 처녀인지 총각인지. <laughs> 얘는 워터풀이에요. 워터풀. DS723 워터풀. 향기도 있어요. 꽃도 커요. 얼마나 크냐고요? 자, 제가 손바닥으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꽃 떨어지면 그냥 떨어졌는갑다. 앞으로 꽃이 피면 되겠지. 그래주세요. 제 손바닥보다 이렇게 두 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제 손이 끄트머리 끄트머리 이렇게 이렇게 나와주세요. 이렇게 커요. 자, 워터풀 여기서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자, 7번 워터풀이었어요. 8번 D, 데, 바트, 바트, 바트. 얘도 환상입니다. 숫자하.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환상이지요. 이게 꽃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동시다발로 지금도 앞으로 피어날 꽃들이 저기 대기 중이고요. 얘는 밥이 2개 정도 되나 봐요. 근데 밥이 많은 거는 나중에 분명히 다 조금 키우시다가 봄에 떼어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각자의 개체에서 잘 삽니다. 이렇게 이걸로 한다고 뭐 하나, 둘, 세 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숫자.
숫자 위에서 볼까요? 왜 마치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숫자학입니다. 이 바트 아줌마가 이게 숫자학으로 이름을 지을 때는 이유가 있었겠죠. 꽃이 또 하나 뚝 떨어졌습니다. 봐봐요. 제가 꽃 핀 거는 너무 연연히 하지 마시고 <laughs> 갈 때도 떨어지고 움직이다 떨어지고 포장하다 떨어지고, 떨어진 게 아니고 이거 보시죠. 수명을 다 했어요. 근데도 얘네들은 스카프는 꽃이 떨어져도 다 찌글찌글 뭐 갈색으로 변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얘는 싱싱할 때 떨어져요. 희한하게. 아우, 머리에 꽂고 방송하고 싶다. <laughs> 아직 비가 덜 왔나 봐요. 날고지 떨고 있네. <laughs> 8번 숫자 하겠습니다. 밭, 배트, 바트, 숫자학. 자, 9번. 자, 얘는 DS1711 축하해요. Congratulation. 사이즈 엄청 좋네요. 이거 포장 어떻게 한대요? 자, 여기서 신생으로 계속 싹이 올라오고 있고, 싹뿐만 아니고 밥도 좋고, 얘 꽃은 이렇게 폈다가 보카시를 폈다가 나중에 보라색으로 살짝 변해요.
1711
지금 이 색은 여기서 진홍색으로 보이는데 약간 보랏빛이 들어요.
1711
축하. 얘도 축하. 얘도 축하해준대요. 자, 9번, 10번 축하. 언제 어디서 떨어질지 몰라서 <laughs> 얘 꽃대 좋습니다. 여기저기 계속 올라오고, 얘는 인제 피는 꽃 같아요. 자, 자세히 보시고 이렇게 체리핑크색으로 했다가 보랏빛으로 살짝 변해요. 자, 신기하죠? 이 꽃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올라와서 대기 중이고. 자, 10번까지 마쳤고요.
까지.
자, 제가 또 거시기를 안 했다고 한번 올려주네요. 올리고 올게요. 자, 11번 로빈후드. 로빈후드가 저번에 꽃이 하나 피었더니 며칠 새에 이렇게나 많이 피었어요. 로빈후드 11번. 이 오묘한 색의 로빈후드. 11번 로빈후드, 12번 로빈후드, 13번 로빈후드, 14번까지 로빈후드입니다. 사이즈는 조금씩 다르지만, 자, 같은 시기에 같이 성장했기 때문에 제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분한테 4개를 한꺼번에 보여줄 수 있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염 꽉. <laughs> 자, 14번, 14번은 아닙니다. 13번까지가 로빈후드입니다. 자, 14번. 자, 잠깐 제가 왜 14번을 갖다 딱 달라붙었느냐. 자, 13번 로빈후드고요. 자, 꽃은 하나 떨어졌는데 이 앞으로 나올 꽃들을 자, 여기다 받쳐놨는데 수명을 다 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그래도 얼굴은 한번 가시는 길에 고이고이 얼굴은 한번 보여주세요. 로빈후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받침대는 별 의미가 없고 그래도 이 꽃을 받쳐주기 위해서 꽂아서 보내겠습니다. 자, 14번, 13번, 12번, 11번 로빈후드이고요. 14번 앙크르누아르 2예요. 2256. 2가 어떻게 번호가 더 빠르고 앙크르누아르 1이 2258이에요. 신기하죠? 자, 이렇게 같은 듯한데 달라요. 로빈후드하고 앙크르누아르 2는 자, 꽃을 동시에 보여드릴까요? 자, 틀리죠? 뿌리도 틀리고, 그런데 여기 안에 말리는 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이렇게 펴져요. 뽀글이 뽀글이 뽀글이로. 자, 14번 앙크르누아르 2, 15번 빈티지입니다. 자, 여기서 색상 보세요. 약간 산호색처럼 보이는 게 유일하게 이거. 그 다음에 러스티, 그 다음에 자, 빈티지입니다. 빈티지 색깔 이쁩니다. 이 녀석은 여기에 둬도 혼자 톡 튀어요. 자, 제가 스카프 아침에도 말씀드렸죠. 예쁜 건 예쁜 건대로, 화려한 건 화려한 건대로, 고상한 건 고상한 거대로. 피할 수가 없어요. 이 매력을. <laughs> 자, 15번 자, 빈티지입니다. 16번 1518 샤이키 멜릭이라고 해요. 1518 샤이키 멜릭 15번, 16번, 17번이에요. 오, 완전 얘는 손바닥 보이시나요? 꽃이 완전 대륜입니다. 샤이키 멜릭 15번, 16번 샤이키 멜릭입니다. 이거 16번은 사이즈가 좀 좋아요. 완전히 큰 화분에 제 주먹이 손이 다 안 될 정도로 꽃대 계속 올라오고 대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밑에도 꽃대 계속 올라오면서 나 이제 곧 필 거야. 그 집에 가서 잘 피워줄게요 하고 있어요. <laughs> 17번은 샤이키 멜릭. 자, 사이즈 짱짱하고 좋습니다. 받침대를 딱 걸쳐줬는데 받침대하고 몸통하고 따로 놉니다. 여기도 지금 꽃대 계속 올라오고 고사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저런 고사리가 저는 좋아요. 이렇게 꽃을 핀 거는 애프터, 이렇게 고사리는 before, <laughs> 이렇게 떨어진 것도 애프터. <laughs> 하지만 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옛꽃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현혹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화려한 꽃들이 필요합니다. 꽃 없이 제가 이렇게 필 거예요. 아무리 사진 줘도 꽃 없으면 주문을 안 주시더라고. 자, 15번, 16번 샤이키 멜릭이었습니다. 자, 17번. 17번은 따단 히말라야 DS 몇 번? DS 몇 번이 히말라야가, 아이고 그거 저는 히말라야든 구상장이 내렸나봐요. 여기서 이것이 뽑았다가 안 뽑아지네. 자, 아까 그거 있죠. 워터풀하고 꽃 화형은 비슷한데 색감이 달라요. 히말라야는 향기가 있나? 없나? 히말라야는 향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꽃이 엄청 크고 예쁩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 볼까요? 제가 요즘은 비교병이 생겼어요. 자, 워터풀 완전히 풀장처럼 진하죠. 히말라야. 자, 깔끔하죠. <laughs> 자, 히말라야는 18, 19번입니다. 조욕하지 않았습니다. 18, 19번 <laughs> 히말라야. 자, 이거는 무엇이냐. 벨로가 떨어졌습니다. 자, 제가 영상 찍는 중에도 꽃이 떨어지는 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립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하죠. 꽃 떨어진 건 저한테 말씀하지 마시라고. 꽃은 언제든지 폈다가 떨어질 수 있고, 앞으로 여러분 집에 가서 필 꽃을 여러분은 감상하셔야 돼요. 저한테 꽃 떨어졌어요. 포장해서 왔는데 꽃이 다 떨어졌어요. 저도 아깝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얘네들이 언제 폈는지 날짜를 기억을 할 수가 없어. 일주일 됐건지. 근데 꽃 하나 펴갖고는 여러분이 눈감 땡감도 안 해요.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여러분이 아, 이쁘다 이쁘다 하지. <laughs> 자, 20번 DS747. 약간 청보라의 땡땡인데 아주 고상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2100 블랙베리하고 또 달라요. 자, 747 저한테도 한두 개밖에 없어서 저번에 꽃친구가 와서 언니 저 이거 주세요. 그래서 그래 그거 가져가라. 또 2100하고 비슷한데 전혀 틀리단다. 꽃 비교해 줬더니 진짜 틀리더라고요. 제가 2100은 저번에 분양을 해서 아직 꽃 핀 게 없어서 비교를 못 하겠어. 아무튼 제가 이렇게 보랏빛 낸 애들끼리 또 이렇게 해서 20번까지 분양 영상을 마치고 21번 준비했습니다. 자, 21번, 22번, 23번은 DS1455 푸르푸르예요. 푸르푸르. 자, 머피머피라고도 하고 1455 아주 꽃 프릴이 이쁩니다. 약간 분홍빛도 들어가고 보랏빛도 들어가고 노란색도 들어가고 21, 22, 23 DS1455 푸르푸르 머피머피입니다. 머피 머피 모피 머피. <laughs> 23번까지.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21번 보여드렸고 22번도 완전 짱짱합니다. 속에서 꽃대 엄청 올라오고 있고요. 자, 얘를 언제 했냐? 5월 20일 날 여기다 분촉해서 여지껏 키웠나봐요. 분촉이 아니고 분갈이 하고, 그리고 또 분갈이를 또 한 번 했는데 이 편말을 그대로 가지고 가니까 사이즈는 이렇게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자, 이렇게 자, 10호분에 10호분 사이즈 아시죠? 자, 이렇게 23번까지. 24번은 DS 진저헤드, 진저헤드입니다. GS 리지크 진저헤드. 자, 이렇게 24번 진저헤드입니다. 좋습니다. 불토끼하고는 아우, 오, 꽃대가 이렇게 많아. <laughs> 지금 두 개 피어 있고 이제 막 피기 시작했고요. 여기 하나, 둘, 세 개 보이는 것도 세 개고 저 속에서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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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고사리가 막 올라오고 있네요. 고사리 한 2, 3일 지나면 고사리가 쑥쑥 올라온 거 아시죠? 오늘 고사리 봤다고 해서 내일 가잖아요. 그럼 다 올라와 있어. <laughs> 24번, 25번, 26번 엔젤키스입니다. 꽃인심 좋고 꽃밥 좋고 향기 좋고 꽃 이쁘고, 와, 엔젤키스 그냥 베이직입니다. 베이직. 꼭 스카프 키우시면서 엔젤키스 한번 키워보시면 우와, 이렇게 화려한 애를. 자, 이렇게 뉴사하고, 뉴사는 바탕 밑에가 이 정맥이 노란 바탕인데는 흰색 바탕이고요. 향기도 납니다. 심지어 25, 26 엔젤키스. 키스 키스 한번 해보자. 자, 사이즈 다들 좋고요. 이제 엄청 이제 탄력 받아가지고 얘네들 사이즈가 뿍뿍뿍뿍 올라오고 꽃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보면서 꽃대 올라온 애들은 집에 가서 완전 환상으로 펴요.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제가 분갈이 분합 다 하고 맨날 며칠 했니라고 너무너무 힘들었으니까 제발 이거 건들지 말고 그냥 키워주세요. 제발 플리즈. <laughs> 27번 바트 레드 대리석. 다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보이시죠? 자, 특가품도 사이즈 좋았는데 얘네들도 사이즈 좋습니다. 까꿍. <laughs> 자, 이렇게 레드 대리석 27, 28번이었고요. 29번 너무너무 사랑스러우네. 너무너무 이쁘네. 자, 29번. 자, DS1726. 따단. 나 서서 보자. 앉아서 보면 제가 왜 안 꺼내려고 하냐면요, 떨어질까 봐서. 자, 너무 예쁘죠? 진자주도 아니고 자주색이 아니에요. 얘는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무튼 예쁩니다. <laughs> 29번 DS1726. 제가 2023년 8월 26일에 얘네들을 들여와서 그때부터 키웠나 봐요. 자, 이렇게 1726 완전히 장미다발처럼 이렇게 뽀글뽀글, 장미꽃보단 더 예쁜 것 같아요. 장미는 꽃 질 때 너무 추해요. <laughs> 그리고 벌레도 엄청 많이 끼고 약도 많이 해야 되고. 자, 29번 딸랑 하나 있는 DS1726. 모체는 비글비글합니다. <laughs> 모체가 비글비글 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잠시. 얘가 모체예요. 아, 거의 죽다 살았어요. 그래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DS1726. 이렇게 왜 이렇게 됐냐고요. 여름에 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잎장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새 잎이 안 나와서 얘들은 죽을까 말까 하다가 겨우 겨우 요런 데에서 꽃 피고 있어요. 얘도 제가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좋은 계절이 왔으니까 겨우 목숨 부지하고 모체들이 너무 왕성하게 오래되면 이렇게 새순이 안 나오면 가는 경우가 있어요. 얘도 지금 새순이 꽃대가 올라오다가 말라버렸어요. 자, 이렇게 DS1726. 아이고, 또 없는 대로 샀나. 빨리 가자. 아무튼 DS1726 겁나 이쁩니다. 자, DS1726이 29번, 30분은 2485 Sophisticated, DS2485 Sophisticated. 저번에 특가에서 1번, 2번, 3번에 있었던 애예요. 자, 이게 2485 Sophisticated 꽃이 이제 막 피기 시작했고, 여기 새순도 막 새순 올라오고 저기 꽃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2485. 자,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1번 DS2320. 쟤는 이게 Sand of Time 시간의 모래인 줄 알았잖아요. 자, Sand of Time이 아니고 DS2320. 이렇게 꽃에 약간 마블이 있어가지고 마블? 보카시가 있고 꽃이 환상으로, 얘도 꽃 조금 사이즈가 되니까 꽃들이 커졌어요. 자, 이 계속 꽃대 올라오고 있고 올라왔고 피고 있고. 자, 31번, 32번 DS2320입니다. 꽃대 이쁘고요. 자, 연한 보라색에 노란색 바탕에 보카시가 있어서 꽃들이 화려하고 예쁩니다. 자, 저기서도 꽃대가 딱 고사리가 딱 피려고 준비 중입니다. 자, 여기 뽀글뽀글한 솜털 보이시나요? <laughs> 자, 이렇게 쭉 뒤에서도 또 꽃대 여기도 있다. <laughs> 뒤에 숨었네. <laughs> 자, 이렇게 사이즈 다들 이제 너무 좋아서 자, 이렇게 일주일 사이에 또 이렇게 날씨가 더 선선해지니까 좋아지고, 이제부터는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는 추워지잖아요. 겨울에 대비해야 돼요. 자, 32번. 자, 33번.
요타. 저는 요타 보면 그 만화 영화에서 나오는 요타 할아버지 있잖아요. 그 요술 마술 쓰는 할아버지가 생각나요. 얘 엄청 예쁘거든요. 처음에 필 때는 약간 진노랑 폈다가 이렇게 연노랑으로 바뀌면서 보랏빛에 저는 얘가 딱 눈에 띄더라고요. 꽃이 많아도 눈에 띄는 꽃이 있고, 아, 이쁘구나 하는 꽃이 있거든요. 얘는 노란색이라서 그런지 꽃이 확 눈에 띕니다. 사이즈는 전부 다 10호분에 있고요. 자, 이렇게 요타 꽃대가 하나 떨어져서 제가 보여드립니다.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꽃이 밑에가 이렇게 노란색 받침이 3개가 있고, 3개가 있고 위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쁘죠? <laughs> 요타입니다. 자, 33번. 34번은 요타 옆에 있는, 요타는 보라색인데 얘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킴 1741. 킴 1741 사이즈 엄청 좋고요. 노란색이 하나 펼 때는 와우 그랬는데 이 꽃이 하나가 지고 있네. 대신 옆에 있는 꽃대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집에 가면 자, 예쁘게 아우, 너 또 피었다. 얘는 졌구나. 얘는 떨어질 것 같아요. 얘는 떼버릴까요? 그러죠. 제가 보니까 딱 떨어질 것 같아. 자, 이렇게 얘는 캠 1741 노란색에 이렇게 자주색 선이 딱딱 그어져 있어 갖고 사이즈 엄청 좋으면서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35번. 아, 가을공원의 산책. 어떤 분이 이거 꼭 찾아주라고 했는데 누가 찾아달라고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말로 하면 전화로 해서 적극 꼭 그거 찾아주세요. 제가 그분이 누군지 기억을 못해. 기억에 오류가 생겨요. 가을공원의 산책, 예, 35번. 저한테 말씀하신 분 꼭 말씀해 주세요. 여기 빵꾸가 났습니다. <laughs> 왜 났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빵꾸가 뻥 났네. 손가락에 쑥 들어갔다 났대. <laughs> 자, 얘도 한번 사이즈 보여줘야겠죠? 자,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빵꾸가 났나? 내가 손톱으로 꾹 찔렀나? 그러고도 살아남았나? 이렇게 새순도 올라오고 꽃대도 계속 올라오고 얘는 심지어 스트랩토도 됐습니다. 스트랩트가 됐다는 얘기는 씨앗이 맺었다는 얘기예요. 자, 계속 꽃대 올라올 것 같고요. 사이즈는 좋습니다. 새로운 순도 올라오고 꽃대는 그 줄기에서 올라오니까 이렇게 꽃 잎사귀가 많으면 줄기에서 금방 꽃이 핍니다. 여기 하나 피었고 여기 하나 올라와서 대기 중이고 얘는 씨앗 맺혔습니다. <laughs> 36번 예우.
예우, 얘가 뭐냐고요? 알아맞혀 보세요. 얘가 이제 첫 꽃이 피는데 코끼리예요. DS682 코끼리라는 이름을 가진 걸 몰랐죠. Elephant 코끼리 DS682 코끼리입니다. 왜 코끼리라고 했을까요? 근데 심지어 곰도 있어요. 오, 저기 꽃 이름에 베어도 있어요. Bear. Pink bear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다람쥐도 있어요. 심지어. <laughs> 자, 이렇게 DS682 사이즈 좋습니다. 저 죽은 줄 알았어요. 이 속에서 계속 꽃대도 보이네요. 꽃대가 고사리가 그 줄기마다 잎줄기마다 하나씩 붙어 있어요. 그러면 많이 피면 완전히 고급질 거예요. 얘는 진한 자주색 보라의 벨벳 같은 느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를 점점점점 있습니다. 도트가 있어요. 도트. 자, 36번. 자, 37번 헤븐리 크리에이션이에요. 헤븐리 크리에이션이 제가 저번에 작은 거 엄청 많이 보냈는데 얘는 3만원에 그냥이 아니고 꽃도 엄청 많고요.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헤븐리가 그닥 쑥쑥 자라는 애는 아닌데 일단 한번 자라기 시작하면 이렇게 꽃대 먼저 올려줘요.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아홉 개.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인가? 저 속에 하나 봤는데, 여기 있다. 9개. 한꺼번에 펴야 예쁜데. 자, 아무튼 37번 헤븐리 GM 헤븐리 크리에이션이에요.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천지창조예요. 천상의 창조래요. 천지창조. 천상의 창조래요. 자, 38번은 와우. 없어서 여러분이 하나밖에, 제가 꼭 하나씩밖에 안 내놓는 게 여러분들 약 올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상술도 아니고 얘네들이 어디선가 얘 꽃대 올라온 것 봐. 어디선가 슬슬 하나씩 꽃이 펴서 제가 이걸 들었다 놨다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잎사귀 큰 데에 딱 이렇게 감춰져 있으면 이걸 못 본단 말이에요. 2059 DS2059. 자, 이건 첫 꽃이라 이렇게 비리비리 피지만 엄청나게 큰 이쁜 꽃이 피는 애입니다. 꽃대가 장난 아니게 올라왔네. 얘는 좀 모델로 두고 제가 좀 볼까 해요. <laughs> 제발 찜하지지 말아주세요. <laughs> 자, 39번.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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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자, 이 홀수로 2, 4, 6, 7. 홀수 2, 4, 6, 7이에요. 꽃 좀 한번 볼까요? 우와, 진짜 환상이다.
이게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자, 꽃이 모체에서 꽃이 하나 떨어진 애를 제가 봤어요. 꽃 좀 들고 와 볼게요. 얘는 지금 첫 꽃이라 그닥 이렇게 와 환상이다는 아니지만 2467 보기도 힘들고 저 매니아들도 잘 못 갖고 있는 2467이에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또 꽃대 있게, 얘는 꽃이 폈다 졌네. <laughs> 언제 올라왔대? 봐봐요. 올라오고 있나? 올라오고 있는 중이네. 떨어진 게 아니고. 근데 이렇게 보면 흰색 같아서 저 흰색으로 보이죠? 근데 여기는 빨갛죠? 점점점 색깔이 변하나 봐. 그리고 2467, 잠깐 2467 꽃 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엄미야, 엄미야, 여기 모체 죽을라다 살았어요. 여름에. 모체에서 핀 꽃이 여기 있다가 제가 움직이다가 딱 떨어뜨려 버렸어요. 이렇게. 에이, 이런 선. 너무 아까워서 여기 있다. 모체가 여기 비리비리 하다가 저 구석에다 놨더니 안 죽고 살았어요. 여기 근데 꽃이 폈는데 떨어뜨려 버렸네. 2467이에요. 빨강 정년 플라멩고. 머리에 꽂고 한바탕 춤을 춰볼까요? <laughs> 이쁘죠? 자, 이렇게 플라멩고처럼 빨간 꽃 DS2467입니다. 또 다른 닉네임은 없네요. 자, 2467 엄마를 보고 왔단다. 너는 시집을 가서 그 집에 가서 이쁜 척을 많이 해주거라. 39번. 자, 40번. 오늘 뒷번호로 갈수록 빨간 꽃이 많네요. 자, 이 DS2250. 뽀봉. 얘도 사진 올려드릴게요. 40번까지 이렇게 해서 분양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꽃들 전부 다 개별적으로 3만원이고 하나는 택배 판매를 안 해요. 오셔서 사가면 제가 드리는데 택배 판매 안 하고 2개 이상, 2개면 5만원인데, 아니 6만원인데 5만원. 자, 4개 12만원, 자, 10만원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2개 6만원에 사시는 분들은 55,000원 주셔야 돼요. <laughs> 자, 하나는 택배 분양 안 합니다. 2개 이상, 2개는 6만원인데 5만원에 택배비 5,000원 붙어요. 그리고 4개 세트는 10만원 택배비 제가 부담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쁜 꽃들 많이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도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이쁜 꽃 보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저는 들어갈게요. 뿅.